저는 오늘 편집하고 방금 업로드까지 마쳤고요. 지금 너무 더운데 에어컨을 청소하려고 했는데 저희 집 에어컨이 무려 이천이 년형이더라고요. 딱 봐도 오래돼 보이죠? 그래서 제가 큰맘 먹고 우리 집 에어컨을 한 대 사주려고 하는데 사준다고 하는 게 맞, 맞, 맞나? 아무튼 제가 에어컨을 한 대 사려고 하는데 지금 누구든 같이 가고 싶은데 아무도 제 전화를 안 받아요. <laughs> 가족들이. 그래서 혼자 좀 갈아입고 옷 갈아입고 왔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슬슬 나가보려고 합니다. 아니 뭔가 가전제품 사러 갔는데 혼자 가는 게 처음이라 좀 에어컨을 내가 고를 수 있을까? 나 저런 거 잘 뭔지 모르는데. 최대한 빨리 가, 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서 갔다 와보려고요, 오늘. 그럼 저 혼자 씩씩하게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음, 먼저 하이마트 다녀온 후기는 똑같은 건지 정확하게 똑같은 제품인지는 모르겠는데 거기서 가장 저렴한 게 이백삼십만 원? 이백사십만 원이에요. 그럼 결국 제가 본 비슷한 상품인 것 같거든요. 그 디자인은 완전 비슷해서 한 백만 원 차이가 <laughs> 인터넷이랑 오프라인이랑 나니까 그냥 저는 인터넷에서 구매를 하려고요. 뭐가 얼마나 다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너무 충격받았어요. 비싸가지고. 밖에서는 화요일에 복날이라면서 닭을 삶고 계십니다. 아, 너무 더워요. 아, 그래서 이 냉장고 원피스를 이제 또 꺼내 입었어요. 오늘 빨았는데 금세 또 나갔다 온 사이에 더우니까 말랐더라고요. 일요일이니까 팩을 하고 여러분, 여러분이 올리브영 슈렉팩이 디렉터 파이님의 합격템이에요. 저랑 잘 맞거든요. 저도 이거 하고 나면 되게 피부 부들부들해지고 만족하는 제품이었는데 그거 알고 나서 더 애정 뿜뿜 됐어요. 그래서 지금 러쉬 거 사면은 꼭 조금씩 버리게 돼가지고 아까웠는데 요거 당분간 쓰면서는 이게 길어가지고 기한이 그럴 일 없어서 좋더라고요. 또 일요일이 끝나가는구나. 아까 에어컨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유튜브로 조금 수익을 이제 내기 시작하면서 집에 뭘 해줄 수 있을까 제가 에어컨을 그냥 샀어요. 근데 사실 너무 비싼 거는 못 사고 제가 살 수 있는 걸로나마 샀어요. 어, 저번 주까지 광고를 연속으로 몇 건 진행을 하면서 조금 그 돈으로 <laughs> 에어컨을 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고 영상 말고도 제가 어바웃이랑 이제 데일리룩이랑 이런 영상들도 편집 시작하고 데일리룩도 지금 촬영하려고 열심히 쇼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이번 주 브이로그 보니까 영상이 되게 뜬금없이 뚝뚝 잘려가지고 제가 막 찍다가 바로 또 카메라 꺼버리거나 아니면은 좀 애매한 편집점 때문에 이렇게 잘라버리고 하면은 이상하게 편집이 돼가지고 이번 주 영상이 되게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그래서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여름이 지금 칠월 중순이 되는데 저는 지금 팔월 달에 휴가 한 번, 구월에 추석에 한 번 이렇게 지금 정해져 있어서 지금 너무 시간이 안 가요. 빨리 휴가 가고 싶은데. 그래서 친구들이랑 여기 가까운 데라도 일박 이일 가고 싶은데 그것도 시간 맞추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럼 저는 이제 슬슬 잘 준비를 하고 쇼핑을 좀 더 하다가 자려고 합니다. 그럼 안녕. 우리는 또 내일 만나요. 여러분, 제가 일어나자마자 댓글에서 아이고, 여기 스투키 이렇게 노랗게 변한 애는 곧 진물도 나오고 할 거래요. 얘만 뽑아줘야 된대요. 어떡하냐? 어, 어 진짜 쏙 뽑혔어. 아이씨, 뭔가 징그러워요. 뭔가 피지 뽑는 기분이야. 가방에서 뭐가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What's in my bag? 파우치, 쓰레기, 선크림. 근데 여기 가방이 좀 더 작아서 안 들어갈 수도 있는데. 향수, 레몬 향수, 지갑, 아, 차키, 요거 이지엔식스 애니. 저는 이거 애니 생리통에 딱 이게 좋아요. 그리고 짠! 제가 어, 금요일에 저희 무슨 뭐 직원 체육대회 같은 거 했는데 당첨됐어요. 쇼핑해야지. 저번 주에 나왔던 이 조쉬 티 있잖아요. 조쉬 밴드 나간 티 이거 필라테스 할 때 입으려고 갖고 가려고요. 끄고 불도 끄고.
주말에 못 먹었던 까르보나라 불닭을 먹겠어요. 아, 이렇게 맨날 라면만 먹으면 안 되는데. 제가 까르보 불닭 소스에 약해가지고 좀만 했어요. 너무 조금인가? 이게 조금만 해도 진짜 맵더라고요. 음! 그래, 바로 이 맛이야. 아, 매워. 지금 너무 행복해요. 퇴근해가지고. 오늘 퇴근하고 필라테스도 갔다가 이제 이거 먹고 편집할 거예요. <clears throat> 음. 끝! 삶은 달걀 하나. 매우니까 삶은 달걀. 저는 흰자 좋아하는데 노른자가 너무 많은데 아래가 다 흰자네요. 여러분, 저는 자려고 누웠어요. 오늘은 알로에를 발랐습니다. 제가 곧 생리 예정일이라 배가 완전 무거워요. 근데 입맛은 또 엄청 돌아가지고 엄청 먹었거든요. 군것질도 계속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배가 진짜 빵빵해요. 그럼 전 잡니다. 내일 봐요. 동생을 좀 깨우고 와야 될 것 같은데 동생이 안 일어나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제가 오늘 또 선크림을 안 발랐어요. 어떡하죠? 제가 꼭 카메라 켜고 스킨케어하면, 카메라 켜고 스킨케어하면 꼭 하나씩 빼먹거든요. 근데 아, 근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지금. 음, 오늘은 최대한 햇빛을 피해야겠네요. 월급 들어왔어요. 다녀오겠습니다. 퇴근했습니다. 제가 저번 주 브이로그에서 말씀드렸던 화장품들이 왔어요. 이렇게 세 개. 올리브영에 주말에 갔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세일을 안 하기도 하고 애초에 이게 막 좀 저렴한 제품들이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인터넷을 바로 구-, 검색을 했는데 인터넷이 훨씬 싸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고요. 우선 제일 먼저 이거 씨엔피 차앤박 필링 부스터 인, 씨엔피 인디 인비저블 필링 부스터 저자극 필링제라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제가 필링을 딱히 하는 건 없고 항상 러쉬팩이나 어, 뭐 이런 패드, 각질 제거 패드를 쓰긴 했지만 이런 필링제를 쓴 적은 진짜 오래돼가지고 한번 써보려고 구매를 했어요. 이거 오랫동안 쓰시는 분들의 평이 되게 좋고 어, 그 제가 또 저 요즘에 빠져서 그래요. 디레, 디렉터 파이님의 그 합격템이어가지고 궁금해서 사봤고요. 나머지는 아이소이, 아이소이 건데 아래로 여름에 늘어지는 모공은 탄력 제품을 써줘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산 게 타이트닝 토닉 에센스랑 젤크림 오십 오십씩 있고 이거는 블레미쉬 케어 세럼 플러스 십오. 이게 모공 라인이더라고요. 이 쬐깐한 것이 오만 얼마예요. 이렇게 샀는데 거의 세일을 많이 받아서 칠만 원대 샘플 씻고 올게요. 진짜 이상하게 여러분, 제가 원래 생리 지금 정말 직전이거든요. 원래 생리 직전은 막 피부가 난리가 나는데 어, 요즘에 좀 괜찮아요. 요즘에 쓰기 시작한 것들이 핌플 패드, 수분 핌플 패드랑 그냥 알로에 좀 바른 거? 그냥 기분 탓인가?
여러분, 이거 그냥 세안 후 스킨케어 첫 단계의 적당량을 덜어 얼굴에 골고루 펴바릅니다. 끝! 씻어내거나 닦아내는 게 아니네요. 헐, 신기해. 여기 아이소이 개봉일 스티커도 같이 보내주셔서 생전 써보지 않았는데 한번 써보려고요. 오늘은 저의 월급일 십칠 일입니다. 칠월 십칠일. 어, 지금 근데 좀 건조해서 저 치킨 먹고 와서 다시 세수하고 올게요. 여러분, 술 먹어버렸어요. 맥주를 마셨어요. 음. 생각했던 거랑 완전 다른. 신기하네. 와, 그냥 첫, 첫인상이 너무 좋아요. 바르면서 너무 좋아. 제가 지금 제 모공을 찍어놔, 찍어놔 볼게요. <gasps> 적나라해.
고 박사를 아무리 설득해도 킬스위치를 포기를 안 합니다.
내가 이렇게 심하다고? 대박. 이거는 탄력 크림인데 막 엄청 묵직묵직한 탄력 크림이 아니라서 여름에도 부담 없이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가볍다. 탄력 크림이라는 느낌이 잘 안 들 만큼 크림. 프레쉬 젤 크림. 마지막으로 포토크림.
Good night. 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근데 저 진짜 웃긴 게 <laughs> 파운데이션까지만 다 하고 지금 아이라인이랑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어, 지금 화장 다 했다고 옷 갈아입은 거예요. 근데 옷 갈아입으면서 왜 이렇게 얼굴이 밋밋하지? <laughs> 이랬는데 입술 아직 안 발랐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방금 카메라 켜고 아무것도 안 했다는 걸 깨달았어요. 시간이 몇 시지 지금? 그래서 제가 이 스킨케어 화장품들 처음에 첫인상은 우선 좋고 좀 그래도 어, 몇 주는 써보고 제가 확실하게 딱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가격 대비 용량이 너무 작다. 진짜 미샤는 이걸 왜 단종시켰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하바나 코랄 진짜 좋은데. 아, 지금 제가 뱃살을 너무 빼고 싶은데 하, 안 먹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유산소를 하면 좀 더 나을까요? 제가 유산소를 안 해서 그럴까요? 근육이 안에 생긴 게 느껴지거든요. 복근이 있어요. 근데 파, 살에 파묻혔어요, 복근이. 혹시 뱃살 빼기에 정말 효과적인 운동 아시는 분들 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이면 우리 집에 새 에어컨이 옵니다. 제가 집에 제 돈으로 가전제품을 사드린 게 없었거든요. 한 번도. 처음으로 사드렸어요. 근데 제 돈으로 살라니까 비싼 건 진짜 못 사겠더라고요. 보다 살랑은 생각보다 손이 안 가서 엄마 드렸어요. 파우더. 여러분, 그러면 저는 또 그늘 주차를 차지하기 위해서 얼른 나가보도록 할게요. 요즘에 계속 실패했거든요. 그럼 오늘 퇴근하고 운동까지 끝내고 또 집에 와서 키도록 할게요. 안녕. 오늘도 필링 부스터를 먼저 바르고, 이게 잘 쓰면, 잘 맞으면 깐달걀이라고 하더라고요. 아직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어, 그늘을 차지하기 <laughs> 위해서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저 조퇴할 거예요. 너무 행복해요. 조금이라도 일찍 퇴근할 수 있다는 행복이. 오늘 이제 드디어 새 에어컨이 오는 날입니다. 그래서 에어컨 설치하셔야 되니까 아무도 올 수가 없어서 제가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 밥 먹고 점심 먹고 출발을 할, 해서 점심 먹고 집으로 올 예정이고요. 그러면 그때 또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 그거 샀어요. 그 안심번호? 주차 안심번호 서비스 신청해가지고 한 달에 만 이천 원 꼴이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비싼 거고 한 달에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심번호로 여기 주차 번호 우리 남겨놔야 되잖아요, 주차하면. 근데 사실 저는 그게 항상 불안하더라고요. 그런 개인정보 보호 겸 저를 보호할 겸 어, 핸드폰 연락처를 여기 대놓고 적고 다니는 게 자꾸 신경이 쓰였었는데, 그러니까 애초에 처음부터 사, 차 사고 나서 뭐 진짜 뭐 범죄들 찾아보면 사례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비싼 걸로 제가 그분이 저한테 주차 때문에 전화를 하던지 뭐 전화를 해도 제가 요금은 다 부담을 하는 그 서비스로 신청을 했고요. 오늘 내일 중으로 우편으로 올 것 같아요. 그럼 그걸 여기다 붙여놓으면 되거든요. 제 번호 노출할 필요 없이 붙일 수 있는 거라 진짜 편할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너무 행복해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행복해요. <laughs> 진짜 행복해요. 저 얼른 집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바로 또 청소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상하게 지금 시간이 약속된 시간이 이미 지나고도 남았는데 기사님이 안 오셔서 계속 기다리고는 있는데 지금 두 시 사십팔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에어컨 설치가 두 시간에서 세 시간? 길게는 세 시간도 걸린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일도 모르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그냥 저거 에어컨 떼고 우리 다른 가전제품 그냥 코드 꼽으면 되듯이 저거 그냥 배관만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이렇게 딱 연결하면 되는 거 아닌가? 뭐 세 시간까지 걸리지? 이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음, 진짜 고생 많으실 것 같아요. 에어컨을 이제 수리하시거나 에어컨 달러 오시는 분들은 에어컨을 못 틀고 한여름에 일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 에어컨도 지금 빵빵하게 틀어놓고 있거든요. 오시면 너무 더우실까봐 음료수도 제가 사오고 그랬는데 안 오세요. 좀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안 오시는 거지? 진짜로. 아저씨가 오셔가지고 일하고 계시는데 일하고 계시고 있는데 오세요. 수고. 거기 안에 있는 거 빼야 돼요?
예?
빼야 돼요?
예.
여러분, 드디어 끝났어요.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십오 분. 하, 진짜 대박 오래 걸려. 저는 이런 거를 바로바로 뜯는 성격이라. 뜯고 거기도 있네.
안 먹는다며. 예쁘게는 못 만들어도 먹음직스럽게 만들었죠? 밥. 더 먹어?
음.
여러분, 이거 저 일하는 곳에 텃밭이 있어서 거기서 직접 따온 거예요. 그렇게 빨갛지 않아도 맛있어요. 비록 우리 집 토마토들은 자라지 않았지만. <laughs> 겨울왕국을 영어 자막이랑 영어로만 볼 거예요. 저의 최애 애니메이션입니다.
What have you done? This is getting out of hand.
It was an accident. I'm sorry, Aunt. 끝났어요. 프로즌은 진짜 인생 영화입니다. 영화를 좋아, 영화 보는 거를 좋아하긴 하는. 이게 무슨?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어제 금이 갔다 했어요. 근데 이 아래 이렇게 되어 있어. 이 아래는 뭐야? 있는 거야? 쓸 수 있는 건가? 와, 나 너무 충격적이야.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안나. 안나. 오늘은 요렇게 갑니다. 원피스 이거 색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데일리룩 coming soon입니다. 오랜만에 겨울왕국 스페셜로 들으면서 출근을 할게요. 이따 봐요. 팩할 거예요, 코팩. 십오 분 후에 올게요.
대박. 블랙헤드는 모르겠는데 화이트헤드가 쏙쏙 빠져요. 음, 신기해. 모공을 닫아주고 매끈하게 해준대요. 어, 차가워. 시원하다. 확실히 첫날 처음 했을 때보다 좀 나은 것 같아요. 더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안에 일제도 그렇고 이제도 그렇고 에센스가 진짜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냥 다 짜가지고 바르는 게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첫날에는 그 에센스 그냥 다 버렸더니 효과가 좀 더 떨어졌던 것 같고, 이제 하고 이제 편집하려고요. 밤이 조금 늦었는데 저는 편집을 하다 자겠습니다. Good night, 안녕.